그냥 어제 그 세 개 섞은 거랑 섞어버리기. 야! 붓겠죠? 아니면 녹으려나요? 오, 녹네요. 배적 아닙니다. 오, 오, 녹았어요. 예상, 예상보다 훨씬 달아서 당황했는데요? 저희는 막 굳어가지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원래 녹아버렸는데요? 으, 으, 으. 이 영상 완전 실패 아닌가요? 이 정도면? 전분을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. 볼볼 눈이합니다. 진짜 전부 다 쓰면 안 되는데요? 어떻게든 살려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아, 잠시만요. 아이슬라임 가져왔습니다. 야광 아이슬라임 세 개를 섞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런 색깔이 나왔는데 실제로 보면 좀 연한 주황색인데 카메라로 보니까 좀 진한 주황색으로 나오네요. 어쨌든 이거를 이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. 이 정도면 살려주겠죠? 오, 살려줍니다. 오! 뭔가 되게 끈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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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, 그 풀로 이렇게 끈끈끈끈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완전히 막, 아! 그 activator를 좀 가져오겠습니다. 와, 이 손을 어떻게 가져오죠, 근데? 어쨌든 가져와 보겠습니다. 으, activator를 가져왔는데요. 으, 으, 아, 오호호호. 이렇게 조금 넣었습니다. 어, 이게 좀 세네, activator가. 근데 막 엄청 많이 그 정도는 안 뭉쳤고요. 어, <laughs> 소리가. 아! 여러분들, 그 센 activator 여기 다 부었어요. 어떡해요? 어떡해요? 대참사인데요? 이게 어떡해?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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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반 넘게 쏟았어요. 어떡해요?
어떡하죠? 더 했는데요? 어떡하죠? 물까지 쏟았어요. 모르겠다. 물이랑 activator니까 괜찮겠죠? 이렇게, 이렇게 조금. activator가 훨씬 센 건 맞지만요. 이거 뭉쳐지는 거니까. 오! 역시 activator가 되게 센 activator였어요. 오! 느낌 꽤 좋은데요? 오! 신기 느낌 되게 좋아요. 오! 그럼 이것까지 섞어보겠습니다. 섞고 여기에 물을 다 부어서 녹여준 다음에 녹아라 녹아라. 그 다음에 저기는 액티로 다시 뭉쳐주겠습니다. 아, 맞다. 더 흘리면 안 되니까 액티 뚜껑은 닫아주기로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있는 거를 오! 여기 있는 것도 이 밑에 있는 그 전분도요 넣어주고요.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예상 외예요. 근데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 <laughs> 액티를 오! 여기 위에 있는 액티를 좀 이렇게 넣어줍시다. 딴따란따란. 오! 너무 많이 넣었나요? 네, 딱 맞는 것 같아요. 좀 많이 넣었나요? 그럼 정리하고 이 슬라임 플레잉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<laughs> 정리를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. 하고 왔어요. 난 이 슬라임 느낌은 거의 되게 뭔가 부드러운? 그럼 소리 없이 한번 감상해 봅시다. 아니, 너무 점토스러워서 거품이 잘 안 되네요.
다섯 번에서 몇 개를 바풍하는지 한번 봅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아, 다섯! 오, 오. 뭐였는지 모르겠네요. 너무 카메라에서 안 보였죠? 근데 너무 멀리 있어. 헐. 네. 이거 다 붙어가지고요. 옛날에 에이에스엠알 들려주겠습니다. 이건 소리가 별로 안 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소리 특별히 잘 나는 슬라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건 보내고요. 짜라란! 이게 무슨 소리 잘 나는 거야? 들어보세요. 잘 들었나요? 솔직히 이 슬라임도 되게 느낌 좋은 것 같아요. 대박 부드러움. 색깔도 되게 예뻐요. 근데 뭔가 아주 연한 민트 초코? 왜냐면 여기 여기 그 초코 그 그 그 어제 말한 그, 그 검정이들이 아직 들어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민트가 많은 초코. 그래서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에다가 초코 많이 없는 아이스크림. <laughs> 민트에다 민트 초코? 아, 녹차. 녹차에다가 초코 조금 넣은, 아, 해보니까 이거는 왜 있냐? 버리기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!